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어, 오늘 장 마감 방송 어, 시간의 시간이 시작되고 나서 어, 하게 됐는데요. 어, 간단하게 뭐 요약해서 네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시장은 일단 핵심적인 걸 말씀을 드리자면 어, 지금 미국 선물 시장이 오늘 조금 꺾였다가 자리를 잡는 과정이거든요. 지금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빠져 있습니다. 음, 그런데 오히려 미선물이 빠지는 시기에 우리 시장은 반등이 시작된 것도 있어요. 어, 즉 미국 시장이 지금 계속 신고가로 어, 달리고 있는데 미국 시장이 빠진다고 해서 우리 시장이 같이 꼭 빠지느냐 라고 반드시 매칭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출렁임이 있을 거지만 자, 재작년 십이월의 경우처럼 미국 시장을 한 달 내내 폭락을 하는데 어, 나머지 전 세계는 평온했던 뭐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어, 특히나 이천이십 년 이후에 시장이, 미국 시장이 꺾이는 코스로 간다. 물론 제 생각에는 뭐 트럼프가, 어, 트럼프 재선, 즉 미국 대선이 있기 전까지는 어, 사실 딱히 그렇게 어, 추세 하락으로 완전히 하방으로 전환된다라는 가능성은 좀 적다고 보는데, 물론 단기 충-, 출렁임은 크기 몇 번 일어날 수 있겠지만요. 몇 개월 남았으니까. 음, 그런 구간이 있을지언정 대세는 유지가 될 거라고 보는데, 혹여나, 어, 대세가 꺾이더라도, 어, 그 꺾여서 나온 자금이 점차적으로 점, 어, 서서히 신흥국 시장으로 옵니다. 지금 오고 있어요. 조금 조금씩. 한 방에는 못 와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을 견인했던 그 자금줄들이 미국 시장이 꺾일 것을 이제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사실 언제 꺾일지 모르고 트럼프가 재선이 되거나 재선이 안 되든 하여튼 결정이 나면 꺾일 수도 있어요. 올해 중에 결정이 날 수도 있습니다. 어, 근데 그럴 때 이미 이 돈이 어디로 가야 될지에 대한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요거는 신흥국 시장으로 간다라는 이미, 어, 어느 정도의 계획이 짜여져 있는 경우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이미 자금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외국인들 자금들. 음, 신흥국이라고 하면 꼭 우리나라만 있는 건 아니고 여러 국가가 있지만 우리나라도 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아직까지는. 어, 그래서 오히려 미국 증시가 꺾이기 시작하면은 외국계 자금이 더 들어오기 편해져요. 시기가 다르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지금까지 과거에는, 어, 미국 증시가 꺾이면 우리도 같이 내려가는 경우, 올라갈 땐 같이 못 올라가고, 음, 이런 경우가 많았지만 앞으로는 또 다른 방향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 극히 저평가 구간이고 굳이 미국이 올라갈 때 우리도 따라 올라간 것도 없는데, 음, 어, 어쨌든 자금의 이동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지금 계획이 되고 있, 이, 되는 것 같다. 흐름들이 전 세계 자본 움직임들 보면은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어, 우리 시장은 절호의, 어, 기회의 장인 것은 분명합니다. 거의, 어, 팔월부터 오 개월 동안 기회의 장이 계속 펼쳐지고 있는 거고 여전히 진행되고 있어요. 물론 단기적인 출렁임은 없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진짜 이게 긍정적이다 하고 아무리 그렇다고 해서 쭉 매일마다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출렁임 속에서, 어, 점진적인 우상향을 한다라는 관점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어, 오늘도, 어, 장중에 사실 어제에 이어서 조금 흔들리는 움직임이 좀 있었지만 시장이 중간중간에 선물 삼백 이탈하고 하면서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고, 코스닥도 어제 하락한 위치에서 출렁임이 좀 있었지만 결국에는 귀결점, 결국에는, 어, 이백사십 기준 라인을 다 갖다 놓고, 어, 정상적으로 음, 진행이 되는 것을 일단 암시를 했습니다. 음, 종목들도 개별 종목들 편안하게 이제 돈이 붙고 있고요. 즉 그동안에, 어, 백억, 예를 들어 막 수십, 하여튼 주식으로 뭔가를, 어, 해보게 좋은 재료를 토대로 매집을 하여튼 하겠죠. 돈을 사야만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 우리도 뭔가를 사야만, 우리가 뭔가를 매집해 놔야만 그게 올라갔을 때 챙길 수 있는, 있듯이, 어, 어떤 재료를 보고 누군가는, 어, 정말 큰 손, 큰 손들이나 어떤, 어, 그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개인, 어, 개인들이 결집했든 어떤 그, 그걸 세라고 표현을 한다면 그 세력들이, 어, 각각의 많이 사놨을 거고, 그 산 종목들이 관리가 되는 움직임들이 계속 포착이 되고 있어요. 음. 누군가는 잔뜩 사놨다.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까지는 손실을 보이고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어, 백억을 샀다, 예를 들어 백억을 샀다. 삼십억, 사십억 손실인 정-, 경우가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 상황이 일본하고 저렇게 다투고 있었고, 작년에 미중은 싸우고 있었고, 그다음에 이란하고 미국하고 트러블이 있었고, 굳이 지금 뭐, 어, 걔를 억지로 끌어올려야 되나? 라고 생각했을 때 아니라고 생각한 종목들이 더 많았다는 겁니다. 그냥 시간을 두고 어차피 한방, 어쨌든 결론으로 갖다 놓으면은 이들은 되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어? 그 주식 어디 가지 않는 이상 결론으로 올려놓으면 되는 거니까, 어, 뭐 어디 뭐 해외에 가 있거나 잠깐 뭐, 음, 각자, 음? 그냥 뭐 관리 안 하고, 그러니까 거래가 없는 구간이 생긴다는 겁니다. 뭐 어디, 어, 해외 가 있거나 골프를 친다거나 뭐 그런 행동들을 하겠죠. 어, 우리, 우리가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본다고 해도, 예를 들어 오늘 머큐리 같은 종목을 보시면 내용을 그 붙여요. 그리고 오늘같이 내용 붙일 수, 붙여서 이런 관련주들이 올라왔어요.
돈이 다시 들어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동안은 뭐 했는데? 그동안은 그냥 시장 따라서 그냥 가만히 냅두거나 아니면 그냥 팔 사람들 팔게, 어, 그냥 그런 움직임을 보였던 것들도 어, <coughs> 다시 들어오는 타점이 점점 많아질, 그런 종목들이 많아질 거라는 겁니다. 왜? 시기가 도래했기 때문에. 이런 음봉 이십 개가 있든 얼마가 됐든 열 개가 있든 이십 개가 됐든 한 방에 커버하러 올라오는 종목들이 점점 많아지는 시기라는 거예요. 이게 이천십팔 년 시월 이후 십일월 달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보인 모습이랑 똑같습니다. 일 년 전, 일 년 이 개월 전에 보인 모습이랑 똑같아요. 십사 개월 전에 보인 모습. 그때도 순차적으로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왔고 종목들이 점점점 어, 탄력받는 종목들, 가만히 있다가 움직이는 종목들이 생겨났어요. 그런데 마침 재료를 붙여요. 최근에 이낙연 재료가 제일, 이낙연 전 총리 재료가 제일 흔하게 붙, 붙이는 겁니다. 아니 정말 어떤 회사, 딱 어, A라는 회사가 있어요. 좀 그 회사의 사내 이사들 막 분석합니다. 사외 이사도 분석해요. 이사진들, 경영진을 다 분석해요. 야, 어? 야, 이낙연이랑 좀 관련이 있겠는데? 한 명을 딱 끄집어내요. 찌라시를 만들어냅니다. 뉴스를 만들어냅니다. 미리 그 종목은 사져 있고요. 유포해요. 소문이 납니다. 누군가는 그걸로 어? 이낙연으로, 아, 다음 이낙연 온 남선알미늄 너무 올라갔고, 어? 저 뭐야, 범양건영 너무 올라갔고, 서원 너무 올라갔고, 어? 또 뭐야, 음? 중앙에너비스 너무 올라갔고, 막 너무 올라가서 아, 다음 이낙연 없을까? 이렇게 생각했던 그 돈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그럼 얘, 이 사람들도 같이 시너지를 밀어주겠죠. 그렇죠? 힘을 밀어주겠죠. 근데 사실상 이 수많은 경영진들이나 이사진들 속에서 이낙연하고 어떤 연관이 있든 간에 실질적으로 기업에 도움이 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지금 까스텔바작이 이낙연주라고 해서 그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 옷 하나 사주면 다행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기업에 도움되는 일. 까스텔바작에 골프웨어 하나 사주면은 다행 아닙니까? 뭘 해주겠어요? 응? 그 기업에. 물론 정말 가족 간의 관계가 있는 정도라면 어? 득이 되는 정책을 뭐 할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일반적으로 테마주는 그런 것과는 별개잖아요. 심지어 이낙연주 아니라고 했던 남선알미늄도 떨어졌다가 결국에 다시 올라오고, 과거에 써니전자 안철수랑 관계없다 없다 회사가 그렇게 밝혀도 아직도 안철수잖아요. 써니전자는. 음, 그런 거랑 무관하게 결국에는 돈이 만들어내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 돈을 가지고 갖고 있는 사람, 돈과 그 사람이 만들어내는 거라는 거예요.
프레임을 씌워버리고, 어, 즉 이거를 인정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낙연 프레임을 씌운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어쨌든 이낙연 프레임이 씌워진 종목을 어, 공략을 할 수 있으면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이제 직장인 기준으로 너무 막 달리고 있는 거, 막, 막 지금 운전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회의 들어가 있는데, 아, 부장님 잠깐만요. 지금 이게 올라가서 이거 매수해야 돼요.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미리 판 깔려 놓은 거를 천천히 들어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이 전까지는 이낙연 프레임이 안 붙은 종목이 대부분이었어요. 얼마 전에 남화토건도 그랬습니다. 남화토건도 그냥 건설 토목주 대북주였어요. 이날 뚝 떨어진 날, 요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에 뚝 떨어진 거, 이 종목 여기 이거 이 흐름 보인 거 다 대북주예요. 그쵸? 대화 안 한다고 했다가 한, 다시 한 거니까, 그쵸? 대북주였는데 결국에는 대북주로 단기간에 승부가 안 날 것 같으니까 이 자금줄들이 이낙연 프레임을 씌워버린 거야. 어떻게든 연관을 지어가지고 찾아가지고 그러더니, 그랬더니 결국 여기까지 올라오잖아요. 바뀐다는 거예요. 테마가. 테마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알고 있던 테마가 바뀌어도 결국에는 얘를 보고, 이 돈줄을 보고 들어가면 얘가 무조건 거래가 생긴다고 무조건 상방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하방으로, 하방 거래가 일어나도 거래량은 생깁니다. 그때 지켜보면서 이것에 대한 체결 의도를 어, 계속 꾸준히 관찰한 거. 저는 적어도 당시에 제가 호가를 최대한 본 것들, 체결되는 모습을 본 것들을 가지고 매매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다시 들어올 때는 다른 내용을 붙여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지금의 까스텔바작이 그런 겁니다. 애국 테마 얘기가 붙었지만 지금 뭐 애국 테마가 나중에 붙을 일이 또 있겠어요? 일본하고 또다시 원위치가 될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다른 사람 더 큰, 어, 아까 전에 말했던 줌, 이낙연 뭐 없을까? 이랬던 사람들조차도 같이 들어올 수 있게 판을 깔아준다는 겁니다. 얘 말고는 또 없을까요? 아직도 많이 나올 거예요. 음. 많이 나올 겁니다. 아직 총선도 많이 남았고 총선 이후에 대선까지도 어, 이 년 이상 남았잖아요. 아직도 많이 이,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 준비를 하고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또 계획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그 프레임에 씌워진 종목들도 공략을 할 거다 어, 라는 거였고, 대북주에서 주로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거이기도 해요. 왜냐면 대북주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대북주에서 어, 이, 이걸로 이제 바꿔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관리를 하는 게 이게 빠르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지금 시기에서는. 하지만 얘도 좋습니다. 어, 바이오 펄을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
종목들이 갑자기 바이오 사업을 한대. 왜? 바이오가 시장에서 핫하기 때문에, 핫하고 자금을 많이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낙연이지만 바이오가, 바이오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기 때문에 바이오 펄을 자주 붙인다. 펄은 재료를 붙인다는 거예요. 원래 바이오가 아닌데 바이오 사업에 진출한다라는 어, 내용을 붙여가지고 조금이라도 바이오와 연관이 있으면 무슨 무슨 바이오로 이름을 바꾸거나, 원래는 아니었는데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 끌어올리려고 노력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다 어, 같은 입장인 거죠. 돈과 사람. 어쨌든 누군가는 다급하다. 누군가는 크게 이, 이, 이 종목을 신경 쓰고 있다. 누군가는 관리하고 있다. 이게 좀, 이게 올라야 된다 라는 관점에서 자꾸만 종목을 들어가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종목은 좀 지루할 수가 있어요. 음. 왜냐면 당일 핫한 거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일 핫한 거 따라 들어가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리 들어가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들이 골프 치고 있으면, 이들이 해외에 가 있으면, 이들이 자리에 안 앉아 있으면 우리도 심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섞어서 앞으로는 할 거예요. 앞으로 약간의 오늘 핫한 것도 좀 같이 하고, 원래 그랬어요. 근데 지금 시장이 정돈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조금 줄인 겁니다. 음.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그런 것도 다 하게 돼 있습니다. 어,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시장의 주도주들도 안 할 수도 없고. 자, 하여튼 오늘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어, 오늘 어, 그리고 보유 종목에 팬스타엔터프라이즈 급등이 나왔는데 어, 요 돈은 또 다른 데다가 또 들어갔죠. 일단 갭 메우는 것만 여기 목표로 해서 딱 천이백사십 원의 최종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coughs> 한창이 상한가 가면 요거랑 똑같은 매칭된다는 걸 강조드렸고요. 한창 상한가와 오늘 이십이 퍼센트로 풀렸는데 한창 상한가는 곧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이 차 브이아이 천이백사십이다라는 어, 매칭을 먼저 시켜드려서 거기서 최종 매도를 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계속 하나하나 음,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음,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